아침에 눈을 떴을 때 나를 기다리는 사람이 없다는 느낌을 받아본 적 있으신가요? 회사에선 많은 사람들이 나의 결정을 기다리고 내 말 한마디에 일이 움직였는데 이제는 밥상에 앉았을 때조차 내 수저가 놓이지 않은 걸 발견하게 됩니다. 은퇴 이후 우리는 과연 어디에 서 있는 걸까요? 존재감이 사라진 듯한 그 느낌, 많은 은퇴자들이 겪는 현실입니다. 오늘 이야기의 주인공은 칠십 세의 김 회장님입니다. 중소기업을 직접 창업해 수십 년간 회사를 이끌어온 그는 직원 수백 명, 거래처 수십 개를 통솔하며 회장님으로 불렸습니다. 업계에서는 그의 결단력과 추진력을 높이 평가했고 사회적으로도 존경받는 인물이었습니다. 하지만 그에게도 시간이 왔습니다. 자신의 후계자에게 경영을 넘기고 정식으로 은퇴했습니다. 그는 오랜 세월 바라던 말 그대로의 여유를 처음으로 맛보게 됐습니다. 처음엔 해방감이 컸다고 말했습니다. 이제는 야근도 없고 회의도 없고 골프를 더 자주 칠 수 있겠다는 생각에 은근히 설레기까지 했습니다. 그런데 은퇴한 지 딱 세 개월째 되는 날 그는 눈물을 흘렸다고 고백했습니다. 그날은 가족들이 다 같이 모이는 손자의 생일이었는데 오랜만에 손수 케이크를 사오고 식탁도 준비해봤지만 정작 식사가 시작되자 아무도 그의 이야기를 들어주지 않았습니다. 딸은 손자의 학원 얘기에 열을 올렸고 사위는 회사 일로 핸드폰을 붙잡고 있었고 아내는 음식이 짜지 않았는지만 신경을 쓰고 있었죠. 그는 말했습니다. 내가 이 집의 가장이었잖아. 근데 아무도 나를 부르지 않아. 그날 알았어. 난 지금 이 집에서 투명인간이구나. 그의 목소리는 떨렸고 표정은 공허했습니다. 이야기를 듣는 동안 저 역시 마음이 무거워졌습니다. 은퇴자에게 사회적 지위는 물론 가족 내 위치까지도 함께 흔들릴 수 있다는 사실을 우린 종종 간과합니다. 김 회장님의 사례는 아주 특별한 것이 아닙니다. 의사였던 육십팔 세 최 선생님도 비슷한 경험을 들려주었습니다. 하루에도 수십 명의 환자를 보고 수술 스케줄을 조정하고 후배들을 이끌던 사람이 이젠 마트에서 할인 행사 안내 방송을 들으며 한참을 그 자리에 멈춰 서 있었다고 했습니다. 내가 어디에 있는 건가라는 생각이 들었다고 합니다. 심리학에서는 이를 은퇴 정체성 상실이라 부릅니다. 일이 곧 나였던 사람에게 일 없는 삶은 곧 나 없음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특히 남성 은퇴자에게 이런 충격은 더 크게 다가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오랜 시간 가족을 위해 헌신하며 부재하는 아버지로 살아왔던 분들이 이제 다시 가족의 일원으로 돌아오고자 해도 이미 가족은 각자의 루틴과 감정 체계를 갖추고 있기에 쉽게 마음을 열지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김 회장님은 이후 자신의 일상을 바꾸기 위해 작은 노력을 시작했습니다. 처음엔 손자와의 대화를 위해 게임을 배웠고 아내와의 시간을 늘리기 위해 요리학원에 등록했습니다.
또 동네의 시니어 봉사단체에도 발을 들였습니다. 매주 한 번은 복지관에서 말벗 봉사를 하며 누군가에게 꼭 필요한 존재가 되어갔죠. 그는 말했습니다. 이젠 회장이라는 타이틀보다 김할아버지, 김아저씨라는 말이 더 따뜻하게 들려. 늦었지만 다시 존재하고 있다는 걸 느껴. 은퇴 이후에도 우리는 여전히 누군가의 남편이고 아버지이고 친구입니다. 문제는 그 역할의 변화를 스스로 인정하고 받아들이는 데 있습니다. 예전처럼 위에서 아래로 지시하는 관계가 아니라 나란히 걷는 관계로 바뀌었다는 걸 이해하는 순간 관계는 회복되기 시작합니다. 실질적인 조언을 드리자면, 첫째, 가족 안에서의 존재감을 회복하기 위해선 먼저 경청하는 연습이 필요합니다. 자녀의 일상에, 손주의 관심사에 귀 기울이는 것으로 시작해보세요. 둘째, 가정 밖에서의 새로운 소속감을 찾는 것도 중요합니다. 봉사활동, 취미 모임, 지역 커뮤니티는 당신의 새로운 자리가 될 수 있습니다. 셋째, 나는 더 이상 누구에게도 필요 없는 존재라는 생각에서 벗어나야 합니다. 당신은 당신 자신에게 가장 소중한 사람입니다. 그 사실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은퇴는 끝이 아니라 또 하나의 시작입니다. 그 시작은 스스로의 존재를 다시 발견하는 데서 출발합니다. 혹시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 중에도 김 회장님처럼 조용히 사라진 듯한 느낌에 사로잡힌 분이 계시다면 부디 기억해 주세요. 당신은 투명 인간이 아닙니다. 단지 지금 이 시기에 맞는 새로운 언어와 역할이 필요할 뿐입니다. 그리고 그 역할은 지금부터 당신이 직접 만들어갈 수 있습니다. 오늘 이야기 마음에 남으셨다면 당신 곁에 또 다른 은퇴자에게도 함께 전해주시길 바랍니다. 우리는 함께일 때 더 잘 살아갈 수 있으니까요. 은퇴는 사회적인 직함을 내려놓는 순간이지만 동시에 한 인간이 자신의 정체성을 새롭게 조각해야 하는 시작점이기도 하다. 직장에서의 명함은 더 이상 필요 없고 매일 아침 걸치던 양복도 옷장 속 깊은 곳으로 밀려난다. 그러고 나면 남는 것은 집 그리고 가족이다. 그러나 문제는 그 집이 예전과는 다르게 느껴지고 가족도 낯설게 다가온다는 데 있다. 익숙한 공간이 낯설어지고 가까운 사람이 멀게 느껴지는 이 괴리감은 단지 감정의 문제가 아니다. 그것은 수십 년 동안 일이라는 프레임 안에서 살아온 사람이 갑자기 그 프레임 밖으로 밀려났을 때 겪는 구조적인 혼란이다. 많은 남성 은퇴자들이 처음 겪는 당혹감은 의외로 사소한 순간에서 비롯된다. 식탁에서 대화에 끼지 못하고 자녀의 생활에 대해 잘 모르겠고 손주가 부르는 호칭조차 어색하다. 이들이 말하길 가정은 여전히 가족이라는 이름으로 존재하지만 그 안에서 자신은 점점 투명해지는 느낌을 받는다고 한다. 존재하지만 보이지 않는 존재. 듣고 있지만 말할 자리가 없는 사람. 사회적 역할을 상실한 은퇴자는 가정 안에서도 다시 역할을 찾아야 한다.
그러나 문제는 그 역할이 과거와는 전혀 다르다는 것이다. 회사에서 그는 회장이었다. 수십 명의 직원이 그의 말에 귀를 기울였고 중요한 결정이 그의 손끝에서 이루어졌다. 하지만 집에서는 그의 말보다 손주의 스마트폰이 더 주목받고 그의 조언보다 아내의 침묵이 더 무게감 있게 다가온다. 이런 변화는 단순히 가정 내 권력 구도의 변화라기보다는 오랜 시간 공백으로 남겨졌던 가족 간 감정의 거리에서 비롯된 결과다. 가족은 늘 거기 있었지만 그는 거기에 없었다. 아버지로, 남편으로, 할아버지로 존재했지만 실질적으로는 부재하는 존재였던 그가 이제야 가족의 한가운데에 서려고 하니 가족들은 이미 그 자리를 스스로 채워왔고 그에게 다시 자리를 내어줄 준비가 되어 있지 않다. 심리학에서는 이를 역기능적 재적응이라 설명하기도 한다. 가족 안에서의 새로운 역할을 찾기 위해 노력하지만 기존의 방식과 태도로 접근하면 오히려 거부감과 충돌을 유발할 수 있다. 예컨대 자녀에게 충고하거나 집안의 경제에 관여하려 들거나 손주의 교육에 개입하려는 시도가 대표적이다. 이는 곧 여긴 여전히 내 영역이야 라는 신호로 읽히기 쉽다. 그러나 가족은 이미 각자의 방식으로 균형을 맞추고 있고 누군가의 복귀가 그 균형을 흔드는 일이라면 받아들이기를 주저하게 된다. 이럴 때 필요한 건 새로운 방식의 접근이다. 더 이상 조언이나 지시가 아닌 경청과 관심으로 시작해야 한다. 요즘 무슨 일 있어? 라는 짧은 질문 하나가 자녀와의 대화의 물꼬가 될 수 있고 손주와 함께 스마트폰 게임을 해보려는 시도가 세대 간 장벽을 허무는 계기가 될 수 있다. 전문가들은 말한다. 은퇴 후의 인간관계는 내가 누구인가 보다 내가 어떻게 함께할 것인가로 바뀐다고. 역할 중심의 관계에서 감정 중심의 관계로 이동하는 과정에서 가장 중요한 덕목은 존재의 동등성을 받아들이는 일이다. 회장이었든 부장이었든 그 직함은 이제 집안에서 아무 의미가 없다. 아버지로서의 이름, 남편으로서의 얼굴, 할아버지로서의 미소가 더 중요하다. 김 회장님은 그걸 깨닫는데 여섯 개월이 걸렸다고 했다. 처음엔 억울함이 컸고 자존심도 상했지만 어느 날 손자와 둘이 공원을 걷다 말없이 손을 잡은 순간 그는 자신이 다시 존재하고 있다는 느낌을 받았다고 한다. 이 작은 변화는 이후 그의 생활을 바꿔놓았다. 요리학원 등록, 경로당 영화 동호회 참여, 노인복지센터 자원봉사까지. 그는 더 이상 과거의 명함으로 자신을 증명하려 하지 않는다. 이제는 하루하루가 자신이 직접 채워나가는 시간이다. 그리고 그 시간 속에서 가족들과의 관계도 천천히 회복되기 시작했다. 중요한 건 속도가 아니라 방향이다. 은퇴 이후 가족 내에서의 존재감을 회복하는 데 필요한 건 과거의 지위를 주장하는 것이 아니라 지금의 나를 이해시키는 일이다. 가족들은 당신이 퇴직한 줄은 알아도 당신이 어떤 감정을 느끼고 있는지는 모를 수 있다. 그렇기에 말해야 한다. 표현해야 한다. 지금의 나를, 지금의 마음을. 그리고 그 대화는 일방향이 아니라 상호적인 과정이 되어야 한다. 마지막으로 우리는 모두 가족 안에서의 역할이 바뀌는 시기를 겪는다.
그 시기를 어떻게 맞이하느냐에 따라 삶의 후반부는 전혀 다른 방향으로 흘러간다. 어떤 이는 여전히 과거에 머물러 관계를 틀어지게 만들고 어떤 이는 새로운 길을 찾으며 관계를 다시 세운다. 그 차이는 아주 작은 인식의 차이에서 출발한다. 나는 더 이상 이 집에서 중요한 사람이 아니다라는 생각이 들었다면 그 생각을 이렇게 바꿔보자. 나는 이제 이 집에서 다른 방식으로 소중한 사람이 될 수 있다고. 은퇴는 상실이 아니라 변환이다. 사회적 존재에서 관계적 존재로, 지위에서 감정으로, 영향력에서 연결감으로 이동하는 시간이다. 우리는 여전히 사랑받을 수 있고 여전히 필요한 사람이다. 다만 그 방법이 달라졌을 뿐이다. 과거의 방식에 머물지 말고 지금의 삶에 맞는 새로운 언어를 찾아보자. 말없이 건네는 눈빛, 함께하는 산책, 묵묵히 듣는 자세. 그것들이 우리가 다시 가족 안에서 살아가는 방식을 만들어줄 것이다. 보이지 않는 존재라는 느낌이 들 때 그건 진짜 사라졌기 때문이 아니라 스스로를 가렸기 때문일지도 모른다. 지금 이 순간부터라도 천천히 다시 모습을 드러내보자. 당신은 여전히 소중한 사람이다. 그리고 그 사실은 당신의 삶이 다시 움직이기 시작하는 첫 문장이 될 것이다.